내가 지금 돈이 없어서 뭐 그럴 일이 없어 이렇게 영상 보시면서도 분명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실 거예요. 뭔가 예전 도와주고 욕먹고 막 이런 것들이 많았거든. 근데 뭐 지가 뭘 한다고 나를 도와줘? 막 이런 것도 있고. 안녕하세요. 미소가 예쁜 혜민공입니다. 조금 있으면 또 동지거든요, 여러분들. 12월 22일 날 동지를 맞이해서 홍수매기 삼재풀이 접수 받겠습니다. 자세한 거는 아래 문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설명해 드릴게요. 많이 신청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미소가 예쁜 혜민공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번에 우리 개띠분들 11월, 12월, 1월 양력으로
마지막 양력입니다, 여러분. 개띠분들 전반적인 총운을 좀 말씀을 드리면 사실 전반적으로는 좋은 운기에 들어있어요. 근데 이분들 명심하실 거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뭐예요?
사람 조심.
아,
그래서 사람 조심에 대한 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또 나이대별로 다르기 때문에 이건 나이대별 각각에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음, 음, 나이대별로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지.
조심, 그치, 맞아.
아, 네네네.
<laughs> 그래서 첫 번째 94년생 갑술생 분들이죠.
아,
이분들 전반적으로 무난한 게 있습니다.
음,
그런데 그동안에 공부하고 준비하고 노력하세요 했던 개띠들이에요. 또 나이대도 아직 젊은 나이고.
음,
그래서 그걸 잘 했다면 그 운기 그대로 마지막 남은 나머지 지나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격증이나 문서, 이동수, 이동하고 싶어도 하지 말라고 했었거든 내가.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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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습니다, 여러분. 괜찮아요. 그래서 이 운을 잘 받아서 기회를 놓치지만 않으시면 되는데, 이 갑술생분들도 이 사람 조심에 피해갈 수는 없는 거지.
음, 네.
뭐냐면 자기 자존심이 너무 강해요.
아, 맞아요.
꼰대 아닌 꼰대 같은 스타일이 있어, 젊은데도.
음,
그래서 이런 걸로 인해서 좀 말다툼, 말실수, 좀 부드럽게 해도 되는데 세게 하는 이런 것들 때문에 내가 올라갈 자리도 놓칠 수 있습니다.
아, 음, 음, 아,
그래서 이분들의 사람 조심은 어쨌든 사람과의 다툼, 요것만 조심하면 나머지 너무 좋아요.
음. 꼭 주변 사람들하고 또 이렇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꼭 그렇지. 근데 그게 사실 크게 싸울 때도 보면 꼭 말 한마디로 싸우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만 좀 조심을 하시면 다른 거 괜찮습니다.
음,
준비해오신 분들이라면 괜찮다는 얘기예요.
음,
아무것도 안 하신 분들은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어. 그건 자꾸 나한테 얘기하지 마. 본인이 노력 안 한 거니까. 그죠?
음.
82년생 임술생 분들이, 이분들 너무 힘들었죠. 이분들도 될 듯 말 듯, 될 듯 말 듯 되다가 막히고, 되다가 막히고, 와, 나 어떻게 살아야 돼요 선생님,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어, 어, 예. 맞아요. 어,
근데 그 중간에 보면 사실 운때로 치면은 여름 때부터 사실은 조금 괜찮았어요. 근데 괜찮다는 게 항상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하고 본인들이 <laughs> 느끼는 게 다르잖아.
음, 많이 달라요. <laughs>
그래서 풀리기는 했는데 뭔가 모르게 조금 내 생각이라면 지금쯤 끝나 있어야 되는데 아직도 하고 있더라.
음,
이러면 이제 본인들은 답답한 거지.
음,
그래서 일이 진행은 됐지만 조금 너무 더디게 갔던 것도 있고, 이분들 특히나 뭐냐면 금전 문제는 그래도 조금씩 회전이 됐단 말이에요.
음,
여름 지나고 나서는.
음,
뭐냐, 건강수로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아, 음, 음.
아팠다거나 이유 없이 다친다거나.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많이 힘들었던 임술생인데 괜찮아요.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11월, 12월, 1월은 여름부터 해서 괜찮았기 때문에 진행하시던 대로 진행만 하시면 괜찮고, 나머지 하나는 이직은 안 됩니다. 이 시기에.
아, 아, 아.
이직은 내년이 괜찮아요.
아예 그 용띠 해로 넘어가서, 아, 네네네.
네네네네. 지금은 조금 신중하실 필요가 있고, 나머지는 그냥 진행하시던 대로 좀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음,
안 좋은 걸 피해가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요번 영상에서 좀 안 좋은 거를 좀 특히 좀 강조하고 싶어요.
음, 음,
이것만 피해가도 괜찮거든요. 개띠들은 특히나 나이대별 다 떠나서 개띠들은 특히나 그런데 이분들은 사람 많이 믿어요.
음.
잘 믿어요.
한 번 믿으면, 음, 음,
네. 싫은 놈은 싫은 건데 한 번 믿으면 너무 좋아해.
음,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조심. 뭐냐, 이 사람들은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받을 일, 여자친구가 됐던 부인이 됐던 남편이 됐던 주변에 같이 동업을 하던 친구던 뭐가 됐던 사람으로 상처받을 일, 배반당할 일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사람 너무 믿지 말자.
임술생분들 의리가 좋아요.
에, 그 쓸데없는 고집의리거든요.
예.
남들이 아니라고 하는데도 자기가 밀고 가는 그 고집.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고, 또 특히나 결혼을 하신 분들이라면 이성 간의 문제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부부간에 또 이런 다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사람 믿지 말자.
음,
이 시기에는 원래 내가 하던 대로 밀고 가자.
음,
누가 자꾸 와서 얘기를 해도 아니야, 난 이걸 할 거야 <laughs> 라고 좀 밀고 가시면 그게 제일 좋은 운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고, 아직까지도 건강 조심은 하셔야 됩니다.
음, 음,
이분들 그동안에 너무 다치고 아프고 이런 것들이 아직은 좀 여파가 남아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것만 좀 조심을 하시고 넘어가시면 괜찮습니다. 그 다음 70년생 경술생 분들이죠. 아, 이분들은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금전적으로도 괜찮아요.
음,
그냥 뭐 무난무난합니다.
어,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일하시는 거, 직업이 됐던 직장이 됐던 뭐 사업을 하시던 뭐가 됐던 일적인 부분에서도 진행이 순조로워요. 뭐 굉장히 큰 이벤트가 없을 뿐인 거지 괜찮은데 조심할 거 얘기했잖아요.
어, 음,
사람.
네.
이분들은 사람 풍파가 많아요. 사람 풍파가 많냐면 사람으로 신경 쓸 일이 많다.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이분들. 이 무난하다 이렇게 했는데,
그쵸. 근데 내가 도와준다고 도와줬는데 그 사람이 오히려 보따리 내놓으라. <laughs> 그래서 이것도 망신이거든요.
아, 아,
그래서 어떤 사람으로 인해서 망신수.
음,
뭐 이성 문제의 망신수보다는 약간 이런 게 있어요. 도와주고 약간 그쵸.
음, 뺨 맞는,
그리고 내가 누군가가 힘들다고 해서 투자를 해줬는데 그 돈 다 날라가는.
음, 네.
<laughs> 그래서 배반, 배신수.
아, 아,
그 다음에 손실수까지. 내가 돈 해주고 투자하고 못 받는 거니까.
음,
그래서 이분들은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그냥 그대로 그 전에 했던 거 유지.
유지, 음,
유지만 해도, 그러니까 항상 제가 개띠 첫 번째 말씀드렸잖아요. 사람 문제 조심하셔야 된다.
음,
이게 다 있어요. 근데 이분들은 배반에 약간 손실수가 있는 그런 사람 조심인 거지.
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그런 운기가 계속 들어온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상황들이 만들어진다는 거잖아요.
그치, 그치. 나는 돈 없어서 투자 못 하는데요, 선생님?
아, 아,
이래요, 여기서. 그래놓고 가면 뭐 해서 어떻게든 또 마련해서 500, 1000 이렇게 준다고. 그냥 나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지금 돈이 없어서 뭐 그럴 일이 없어. 이렇게 영상 보시면서도 분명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실 거예요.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순간 내가 당하려고 치잖아.
음,
그러면 진짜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고 하듯이.
뭐가 씌인 것처럼
맞아요. 없는 돈도 갑자기 돈이 생겨요. 그래서 요거 정말 조심을 하시면 경술생분들은 잘 넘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명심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58년생 무술생분들이죠.
음,
이분들도 그동안에 뭐 초년 중년이 정말 힘들었던 분들 중에 하나예요. 신의 사주도 되게 많고, 그래서 이렇게 무당 선생님들도 꽤 많으신 게 이제 무술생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운 괜찮습니다. 주변에 도움이나 도와줬던 거, 뭐 좀 베풀었던 것들이 이제는 좀 돌아오는 시기예요.
음,
뭔가 예전 도와주고 욕먹고 막 이런 것들이 많았거든.
음,
근데 뭐 지가 뭘 한다고 나를 도와줘? <laughs> 막 이런 것도 있고.
음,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좀 돌아오는 시기예요. 그래서 약간의 새로운 감투, 금전이 되는 거 아니더라도 감투를 쓸 수 있는 거지. 약간 명예직 좀 뭐 상담해주는 뭐 어떤 여러 가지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런 것들. 그래서 귀인의 운이 좋습니다. 귀인의, 네.
따뜻한 연말이 되겠네요. 음,
갑자기 사람들이 아우 선생님 그때 참 감사했습니다. 뭐 이런 것들도 참 나한테 돌아오는 거죠.
음, 어,
꼭 금전이 아니더라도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 그래서 이 시기 잘 보내시면 내년이 훨씬 좋으십니다. 이분들은.
오,
이제 내년 운기는 또 내년 운세에서 <laughs> 보시면 되겠지만 미리 말씀드리면 내년이 훨씬 좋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바쁘게 내 능력, 뭐 말 한마디라도 그것도 능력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 좀 펼치시고, 워낙 재주가 많고 능력이 좋으신 분들이라서 또 다시 베풀어 주시면 됩니다. 또 돌아옵니다.
음,
근데 다만 이분들은 사람 조심이 어떤 조심이냐, 연세가 좀 있으시잖아.
네.
근데 이성이 좀 붙습니다.
어. 아, 뭐, 싱글이신 분들은 뭐, 예, 예.
<laughs> 그럼 괜찮지. 근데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문제잖아요.
음, 아,
그래서 이 이성들, 꼭 이성뿐만 아니라 이런 시기는 이제 사람들이 나한테 돌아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사람이 많이 붙어요.
음,
근데 그 중에서도 이성에 이제 이런 것들이 붙으면서 이성 문제, 사람 중에서도 이성 문제로 인한 구설수, 망신수 이렇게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 거는 내가 아닌 거는 또 자를 줄도 아셔야 돼요.
음.
잘못했다가 이 연말이 진짜 풍비박산이 날 수도 있습니다. <laughs> 가정이 그럴 수도 있죠.
저 말년에 그러면, 예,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내년에 좋은 운기를 지금은 마음이 좀 동요가 되시더라도 내년을 생각하시고 좀 많이 눌러놓으시고 망신수, 구설수 넘어가시면 다른 거 괜찮습니다.
네,
그 다음 46년생 병술생 분들이죠.
음,
이분들은 조금 조심할 것들이 많아요. 가정의 불화가 좀 생길 수 있어요. 뭐냐면 부부관계에서의 문제도 문제지만 좀 자손으로 인해서 좀 걱정하고 자손이 뭐 아프다거나 아니면 자손이 진짜 뭐 금전으로 너무 힘든 상황이 온다거나 뭐 이런 걱정거리, 그걸로 인해서 내가 조금 힘들어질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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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좀 조심하고 내 가정을 좀 잘 지켜내는 거, 뭐 꼭 금전의 문제가 아니더라도 요놈 잘 살고 있나 한번 확인해 보시고 건강은 괜찮은지 본인도 마찬가지예요.
음,
그래서 너무 다른 거에 신경 쓰시다가 내 건강도 또 해칠 수가 있으니까 가족들의 건강, 가족들의 좀 화합, 연말이니까 또 모이면 되잖아요.
네,
잘 화합하셔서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개띠분들 전반적으로 첫 번째 포인트가 괜찮은데 사람 조심해라 라고 얘기했죠.
음,
각 나이별 때별로 또 조심하실 문제들을 말씀을 드렸어요.
음,
정말 이분들은 괜찮습니다. 전반적으로 다 괜찮은데 사람에 관련된 어떤 그런 부분만 조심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것만 잘 하고 나면 요번 연말은 좀 웃으면서 넘길 수 있겠다 라고 보여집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